안녕하세요 여러분, 선미입니다. 여러분 주말 잘 보내셨죠? 어, 저번 주에 비도 좀 오고 날씨가 많이 흐렸잖아요. 근데 오늘은 날씨가 화창하고 너무너무 날씨가 좋아요. 이제 정말 곧 여름이 다가오는 것 같은데요. <laughs> 여러분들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에어컨 많이 쐬지 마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아, 여러분 제가 오늘 음, 여러분들에게 슬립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근데 어, 제가 좀 그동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던 슬립이 많이 있는데 오늘은 어, 색깔을 화이트, 블랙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했어요. 보통 속옷은 기본적으로 색상이 화이트, 어, 베이지, 블랙, 레드, 뭐 그레이, 곤색 이렇게 좀 무난한 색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화이트, 블랙 좀 대표적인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색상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화이트와 블랙 좀 두 가지 매력이 다른 슬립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어, 내가 이 슬립을 입었을 때 느낌과 다른 슬립을 입었을 때 느낌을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 좀 이쁘게 봐주셨으면 해요. 어, 먼저 제가 첫 번째로 입어볼 슬립은 화이트 색상의 굉장히 어, 귀여운 슬립인데요. 스커트 모양이 이렇게 퍼지는 모양의 어, 원피스 디자인이에요. 이런 슬립의 디자인은 어, 좀 섹시하고 어, 지적인 분들보다는 귀엽고 어, 이미지가 좀 단아하면서 체형 자체가 아담하신 분들이 입으시면 너무 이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제가 어, 좀 여러 가지 귀엽기도 하고 좀 단아하고 어, 깔끔하면서 여성스럽고 어, 그런 느낌의 슬립을 준비했어요. 어, 제가 이 화이트 슬립을 입어보고 올 텐데요. 어, 여러분들 느낌이 어떤지 한번 봐주세요. 제가 입어보고 올게요. 어, 여러분 제가 화이트 슬립을 이렇게 입어봤어요. 어떠세요? 제가 앞뒤로 한번 쫙. 제가 앞에서 간단하게 설명드렸던 거와 같이 어, 굉장히 단아하고 어, 제가 입어서 단아한지는 모르겠지만 제 개인적인 느낌은 단아하고 좀 청순한 것 같기도 하고 귀여운 것 같기도 하면서 굉장히 여성 여성스러워요. 왜 슬립이라고 해서 어, 무조건 이 섹시 슬립 이런 걸 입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런 디자인도 굉장히 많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입어보았어요. 그리고 안에 이렇게 따로 속치마가 이중으로 돼 있어서 좀 화이트지만 비침도 없고, 어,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어, 아무리 내가 슬립은 집에서도 입지만 화이트 슬립을 입었는데 속에, 어, 좀 어두운 속옷을 입었을 때 비치면 또 안 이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시 형태로 되어 있고, 기장은 딱 적당해서 키 크신 분들, 뭐 작으신 분들 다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슬립이고요. 이 슬립에 되게 포인트가 있어요. 여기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어, 어, 볼륨감도 주면서 이거는 내 가슴 사이즈 조절에 맞게 이렇게 끈으로 탁탁탁 해서 딱, 음, 이쁘게 볼륨감을 딱 주는 그런 슬립이에요. 근데 이제 스-, 이 슬립은, 어, 안에 따로 캡을, 어, 내장할 수 없기 때문에 많은 볼륨감을 주지 못하지만 이거는 좀 끈으로 내가 이 부분을, 어, 좀 이렇게 타이트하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렇게 끈으로 딱 조절해서 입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좀 여성스럽기도 하지만 부담스럽지 않고, 어, 평소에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슬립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어요. 제가 뒤에, 뒤에는 이렇게 딱 기본 느낌이에요. 기본 느낌이고 너무 과하지도 않고 야하지도 않고, 어, 누구나 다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어, 슬립이더라고요. 짜잔, 귀엽죠? 이렇게 앞모습에도 이렇게 포인트, 포인트가 딱 있고, 이거 앞에 끈이 이렇게 길게 있는데 이거 사실 제가 다 앞으로 다 이렇게 꽉 이렇게 묶었어야 되는데 저는 이렇게 끈으로 촘촘하게 있으면 보기 싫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엮어서 딱 묶었는데, 만약에 이게 싫으신 분들은 살짝 끝을 좀 자르셔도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러면 제가 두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어, 입어보고 간단하게 소개해드릴 슬립은요. 짠! 이 블랙! 블랙 슬립인데 이거는 제가 지금 입은 화이트 슬립과는 다르게, 어, 좀 핏이 핏되고 옆, 옆에가 다 레이스여서 망사해서 좀 섹시한 느낌을 주는 슬립이에요. 그럼 제가 이거를 입어보고 올게요. 느낌을 봐주세요. 여러분, 제가 블랙을 이렇게 입어봤어요. 어떠세요? 제가 첫 번째 입은 슬립이랑 느낌이 너무 확 다르지 않나요? <laughs> 화이트도 물론 이쁘긴 하지만, 어, 이렇게 좀 핏이 타이트하고 딱 이렇게 좀 섹시한 느낌의 슬립이 더 입었을 때 이뻐요. <laughs> 제가 자세히 그러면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슬립이지만 아까 화이트 슬립이랑 다르게 브라 느낌처럼 아래에 와이어도 있고, 어, 다만 단점이 사이즈가, 어, 프리 사이즈여서 좀 사이즈를 선택하실 때 좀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팁을 알려드릴게요. 어, 먼저 허리 부분과 옆에 골반 엉덩이 부분은 다 신축성이 좋아서 굉장히 편하네요. 그래서 스몰에서 어, 통통하신 미디움 입으시는 분들까지 이쁘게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고요. 기장을 딱 보시면은 저는 이렇게 엉덩이 밑, 제가 키가 백육십삼 센티미터인데 저한테 딱 엉덩이 바로 밑에까지 와요. 그래서 너무 키 크신 분들은 조금 엉덩이가 살짝 비쳐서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컵이 이게 와이어가 짧은, 그러니까 반컵이 아니라 완전 풀컵 모양의, 어, 디자인이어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A컵에서 꽉 찬 full C컵 분들까지 입으시면, 어, 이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만약에 이런 디자인을 좀 도전해보고 싶은데 가슴이 많이 작으신 분들은 살짝 아래쪽에 패드를 그냥 덧대어서 입으셔도, 음, 괜찮을 것 같고요. 여기 어깨 사이즈 조절할 수 있게 끈으로, 음, 디자인 되어 있고, 이거 끈은 탈부착이 가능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끈을, 음, 착용을 해서 입는 게 더 이쁘더라고요. 어떠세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옆에, 옆에 이 망사와, 어, 이 디자인이 좀 마음에 들어요. 어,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어, 화이트, 블랙 색상의 귀엽고 좀 섹시하고 이런 두 가지 슬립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어요. 어떠셨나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 아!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선미에게 힘이 됩니다. 많이 많이 저 사랑해주세요. 여러분들 안녕!